배달할 집을 한 번에 찾았다고 의지되는 꼴이라니, 내일이 크리스마스이군데? 이제 내일부터 이 차드도 연휴를 시작하고 연말이니까 연초까지. 저는 내일부터 집에 박혀서 이제 최소한 열, 열흘 정도는 계속 편집만 이제 해야 될것 같은데 주부장창. 그래서 뭐라도 지금 클립이 부족해서 뭐라도 찍으려고 어제 오늘 나왔는데 어제도 나왔다가 뭐 허탕만 치고 오늘도 지금 나왔는데 막상 뭐 찍을 게 머리가 고장나서 뭘 찍어야 될지 아이디어가 생각나는 게 없어서 무작정 나왔다가 지금 헤매다가 그냥 어디 좀 허벌판이 보이길래 차 세우고 일단 나왔는데 뭐를 찍을 만한 게 없네. 어 그리고 지금 사방이 전부 차가 막혀가지고. 아주 그냥 길거리에서 기름만 낭비하고 멀찍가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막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개인 농장 같은데 리차드 이 무슨 아농팜이요? 망고팜이냐? 아농팜 아농팜 <람> 콩. 콩같 콩. 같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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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콩콩이이넛이콩땅콩같콩이콩이이렇게안 생겼는데 원래? 땅콩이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파리가 둥글둥글한데 땅콩. 이게 땅콩인가? 이 땅콩인가? 이또 피넛? 야 피넛. 깨밭 같은데 이거. 이거 세사미 같은데 세사미. 바이. 어, 아소? 응. 아소 내려 응. 알았게? 응. 오 하이에 나인데 하나 오. 야 이프샤 바이트. 유유파다유 you, you, yeah. 그래, 뭐라도 들어라. 아소 커밍? 이게 아, 메론 일록 디바 일록? 일록 일록. 롤쿠야 피닭뽈 갖 어? 리버다 리차드 응 위아스킨베론 피쉬? 네 위아스크란 에이 메롱포도 이시다 리터 이리 다 아, 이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강이다강거 이거. 이거, 이거. 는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 잠시 고민에 빠진 덱스. 이놈 때요? 아미리 벨크리스마. 지나 토일렛. 응? 지나 토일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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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로. 이름 따요? 잠. 그럼? 어. 미스터마. 새로. 가요, 라이요. 리발라이. s 퍼레이 r a t e Separate. s e p a r a 베이 뒤쪽 농장에서 수확한 과일과 농산물 등을 파시는 할머니. <목소리를> <목소리를> <laughs> 할머니가 영어도 더 잘해.

1 5 0 a itu kompetisi, bukan m u r a h m u 하나 h Nih, kita n a n y 이거 h 나 o 세 n 원피티 하나 아 나. s a l a h a n k you 예정에 없던 구매라 어디에 쓸지 생각해 본다.

아, APX. 페로스나 카 페로 말라카스 베리 스트롱 시나나 아, 차 진짜 이거. 이 차가 왜 막히냐면요. 저기 교차로에서 트래픽 오피스라고 하는 게 교통순경들이 잡아서 그래요 닭발짱 마를 아 교통순경 없으면 차가 이렇게까지 안 막힙니다 말해. 차가 많이 막히는데 100% 교통순경들이 항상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얘네들이 트래픽을 정리해주는 애들이 아니고 트래픽을 유발하는 애들이에요 그 신호 그거를 시스템을 굉장히 이상하게 해가지고 항상 뭔가 어, 여기가 차가 막힐 곳이 아닌데 하면 100% 거기